가죽이 진짜 찢어질 것 같아. 배가 딱딱해. 컨펌 새벽 3시 15분. 지금은 3시 17분인데 1시 반부터 배가 너무 아팠다가 안 아팠다 하고 배가 뭉치는 게 너무 심하고 또 밑에가 너무 빠질 것 같은 느낌이어서 집에서 쉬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오빠랑 지금 병원에 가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설날 전날 그리고 새벽 폭설. 대박. 완전 이벤트 3인방. 저는 귀가를 합니다. 이게 아직 1cm밖에 안 열려서 조금 더 있어야 된대요. 출산 너무 어려워요. 배 아픈데 더 참아야 된대요. 오늘은 39주 3일차 되는 날이에요. 3일인가? 4일 모르겠어요. 하여튼. 근데 그래서 병원 가고 있는데 아직도 사랑이가 나오지 않았어요. 언제쯤 나오는지. 지금 병원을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검사를 또 뭐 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요 며칠 막 배 아프고 응급실 갔다 오고 그랬던 이슈가 있었어가지고 저는 빨리 낳고 싶은데 또 유도분만은 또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냥 자연적으로 진통이 빨리 와서 순풍 나올 수밖에 없는데 사랑이가 나오기 싫은가 봐요. 안 나와요. 오늘도 태동 검사를 해요. 그래서 지금 와서 몸무게랑 혈압 재고 소변 검사하고 또 태동 검사하러 왔어요. 태동 검사를 하고 이제 진료 대기를 하는데 오늘은 또 얼마나 기다릴지 모르겠어요. 지금은 대기가 세 번째예요. 그리고 오늘은 오후에 병원에 와서 사람들이 막 그렇게 많진 않아요.
병원에서 나왔습니다. 오늘은 초음파는 보지 않았어요. 근데 제가 지금 39주 3일인데 만약에 제가 일요일 날이 예정일인데 그때까지 아기가 안 나오면 어떡하냐 했더니 선생님이 지금 막 제가 단백뇨 그런 것도 다 정상이고 아기 몸무게도 정상이어서 굳이 유도분만을 하지 말자 이러길래 41주까지도 기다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럼 난 지금 이 상태에서 2주를 더 있어야 된다는 거잖아. 그러면은
미안 미안.
배가 더 무겁겠죠? 그래서 저의 큰 바람은, 큰 바람이 아니지. 저의 소원은 딱 주수에 맞춰서 나오거나 그 전에 자연 진통으로 와서 이렇게 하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너무 무겁거든요, 배가. 그래서 저는 이제 일요일만 기다려 보려고요. 사랑이가 빨리 나와야 돼요. Come on. Come on, baby. 드라이브 스루. 저는 오늘도 맥도날드를 맥도날드 드라이브 스루.
제로 맞아 이거? 와,
오빠가 사랑이 의자를 열심히 조립하고 있어요. 오빠가 만든 사랑이 하이체어. 설거지를 하고 저는 지금 짐볼을 타고 있어요. 사랑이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 그래서 맨날 짐볼 타는데도 안 나와요. 오늘은 39주 마지막 날이고 내일이면은 40주예요. 근데 아직 사랑이가 안 나와가지고 저는 지금 아파트 헬스장에 있는 러닝을 좀 타러 가려고요. 배가 진짜 무거워요. 진짜 찐 만삭이에요. 배가 계속 나와요. 근데 배가 나오면 안 되고 사랑이가 나와야 되는데 사랑이가 안 나와요. 오늘 러닝을 40분 다 탔어요.
저는 지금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그래서 막달 되니까 몸이 너무 무거운 거예요. 다리도 더 뭉치고 붓고 해서 오늘 다니던 데 있어가지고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그리고 저는 임산부여서 받을 때 이렇게 엎드리지 못하니까 바디필로우 껴서 옆으로 보고 이렇게 받아요. 그래서 그래도 받으면은 좀 엄청 시원해요. 항상 다리 제가 주물주물해도 그것도 엄청 한계가 있고 필리오에도 한계가 있어서 이렇게 마사지 받는 게 진짜 좋아요. 빨리 사랑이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마사지 받고 나왔어요. 근데 그 등은 앉아 이렇게 살살살살살 해주는데 다리를 엄청 시원하게 해줬거든요. 종아리? 진짜 약간 나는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내 아킬레스건을 다 빼가지고 다시 조립하고 싶었어. 뭔가 다 혈액순환이 안 돼서 발목이 다 막혀있는 듯한 느낌이 엄청 많이 컸거든요. 그래서 뭔가 다리를 다시 재조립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너무 시원했어요. 근데 이제 배가 너무 고파요. 이제 12시가 되면은 40주입니다. 그 왁싱 선생님도 그랬는데 40주 요즘 채우는 사모님들 많이 없는데 40주 채웠어요. 언제 나올지 모르겠어.